방역당국이 오는 14일 코로나19 백신 4차 접종 대상자와 시기에 대해 밝힐 예정이다. 고재영 중앙방역대책본부 위기소통팀장 질병관리청 대변인은 지난 8일 출입기자단 온라인 백브리핑에서 4차 접종 필요성에 대해 면역도 조사와 백신 효과를 같이 평가하는 상황이고 검토 중이다라며 이같이 말했다. 고 팀장은 면역 저하자 등의 4차 접종에 대해 예방접종 전문위원회 심의를 거쳐 발표할 예정이라며 현재 확정은 아니지만 다음 주 월요일 14일 발표하겠다라고 예고했다. 앞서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지난 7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면역저하자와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입원, 입소자에 대해 4차 접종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며 4차 접종은 4개월 정도의 간격을 고려하고 있다. 해당자 대부분이 이달 말부터 다음 달 4개월이 도래해 이에 맞춰 계획을 마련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지난 8일 0시 기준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자는 24만 5,413명 늘어나 총 2,842만 4,875명으로 전국민 기준 55.4%, 18세 이상 성인 기준 64.1%, 60세 이상 기준 86.4%로 집계됐다.